네, 원어스에서 키와 끼를 맡고 있는 메인댄서 환웅입니다. 어? 어? 네, 속보입니다. 지금 사진 두 장의 제보가 들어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.
해, 해.
웅이는 고니가 울라프인데 나한테 울라프 애교 시켜서 똑당해. 흠. <laughs> 애교 연습해야죠. 아이돌 하려면, 그쵸 여러분? 웅이는 애교 잘 못해. 오케이.
오케이, 모델 늘보.
Yeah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oming soon. 안녕.
<laughs>